안녕하세요. 약초연구가 권혁조입니다. 오늘은 봄나물로 유명한 원추리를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원추리는 백합과의 여러 해살이 식물로 동아시아 원산으로 한국, 중국 등에 자생합니다. 설명을 하고 있는데 <laughs> 꽁이 와서 지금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원추리는 이른 봄에 연한 잎을 잘라서 끓는 물에 데쳐서 국, 무침 등을 만들어 먹습니다. 원추리는 전국의 산비탈, 양지 바른 곳에서 잘 자랍니다. 꽃의 모양에 따라 갖고 각시 원추리, 노랑 원추리, 섬원추리, 애기 원추리 등으로 이제 구분하고 있는데, 종류는 여러 가지지만 모두 이제 같은 나물로 먹고 약효 또한 같습니다. 높이 1m까지 자라고 뿌리는 사방으로 퍼진 원뿔 모양입니다. 뿌리에는 녹말이 많아서 멧돼지, 사냥들이 좋아합니다. 또한 춘궁기를 겪던 선조들의 식량으로도 소중하게 사용되었습니다. 꽃은 7, 8월에 노란색으로 피고 꽃줄기는 잎 사이에서 나와서 자랍니다. 중국에서는 꽃을 요리에 사용합니다. 또 꽃을 차로 우려내어 마셔도 좋습니다. 뿌리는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또한 피를 먹게 해주며 염증을 삭히는 효능이 있습니다. 연수서라는 문헌에 어린 싹을 채소로 먹으면 바람을 만나서 사람을 홀연히 취한 것처럼 만든다고 해서 한약명으로 망우초라고 부릅니다. 망우라는 뜻은 근심을 잊는다는 뜻으로 잊을망자에 근심우자를 씁니다. 원추리 꽃을 차로 마시면 가슴이 맑아지고 오장을 편안하게 하며 몸이 가벼워지고 눈이 밝아집니다. 뿌리는 자양강장 및 소화가 안되거나 몸이 허약할 때 여러 날 먹으면 입맛을 돌게 하고 잡병을 없애줍니다. 또한 원추리에는 비타민이 풍부해서 피를 맑게 해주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합니다. 자궁염과 자궁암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원추리 맛은 달고 성질은 서늘합니다. 이뇨, 이수작용으로 신체의 수분대사를 항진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원추리를 이용한 약리실험에서 결핵균과 디스토마균의 유충을 억제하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원추리 어린잎을 생으로 먹으면 설사가 나는데 이것은 이제 미량의 독성 콜히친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끓는 물에 데쳐서 흐르는 물에 우려내면 콜히친이 용해되어서 없어집니다. 반드시 데쳐서 먹어야 합니다. 원추리는 주로 뿌리를 약으로 사용합니다. 우울증, 불면증, 이뇨, 지혈, 소염제 등으로 사용합니다. 관절염에는 뿌리를 술에 담궈 먹거나 뿌리를 달여서 먹으면 효과가 큽니다. 예전에 무릎이 아파서 걷지 못하는 이제 분이 계셨는데 원추리 뿌리로 담근 술을 한 6리터 정도 아마 될 겁니다. 아침 저녁 식후에 이제 소주잔 한 잔씩 매일 마셨는데 차츰차츰 좋아지더니 2달 정도 먹고서 이제 깨끗하게 좋아진 사례가 있습니다. 무릎이 시리고 관절마디가 쑤시는 증상에 원추리 술을 권장해 봅니다. 이 밖에도 허리 통증에는 원추리 씨앗 15개를 돼지콩팥 1개 넣고 물 2리터를 붓고 500ml로 달여서 1일 분량으로 2회 나누어 복용하면 치료가 잘 됩니다. 하루 분량으로 말린 뿌리 8에서 12g을 물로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은 전국의 양진역에 흔히 자라는 원추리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제 블로그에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